안녕하세요. 18.5도입니다. 감사합니다. 서서히 형제들의 과거가 드러나기 시작하고 있죠. 건웅이 깨어나면서 건웅이 최종 빌런이 될 것으로 보였는데 건웅의 역할은 거기까지였네요. 진짜 최종 빌런의 몫은 대주주인 방기호에게 돌아갈 것으로 보입니다. 대웅의 과거도 드러나고 있죠. 배다른 형제로 괄시를 받고 살았던 대웅이었고 그 대웅을 따뜻하게 감싸줬던 게 서진이 어머니였습니다. 자기 사람에 대한 정과 의리가 강했던 이유가 있었네요. 문제 많은 전무나 상무도 사실은 특별한 의리를 가지고 부사장 곁에 있었던 것도 아니고 부사장이 같이 비리를 꾸몄던 것도 아니었습니다. 부사장은 자기를 따르는 사람에 대한 의리가 있었던 것뿐이죠. 결국 전무도 감옥에 가기는 했지만요. 황건웅이 마지막에 보게 되면 정말 죽는 건지 죽을 뻔한 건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아마도 죽는다고 보면 건웅은 방기호의 진짜 얼굴을 알고 있었던 게 아닌가 싶습니다. 황세웅을 꼭두각시로 내세우는 최종 빌런은 방기호 대주주로 보이죠. 그 모든 게 황건웅의 눈물에 담겨 있었던 것 같습니다. 황건웅이 깨어날 때 특이했던 건 눈물을 흘리는 장면이었습니다. 뭔가 세웅이나 대웅을 보고서 이를 갈면서 분노하는 뭐 그런 게 아니었죠. 눈물에는 사연이 있을 수밖에 없는데요. 이전에 제이빔스가 실패를 하면서 황세웅의 눈에 눈물이 고였었잖아요. 생각을 해보면 건웅 부인의 악다구니처럼 황대웅 때문이라고 생각을 했다면 아마도 내가 가만두지 않겠다라고 하는 그런 심정이 아니었을까요? 자신이 형이기 때문에요. 예상대로 또 황세웅이 직접적으로 했던 거라면 황세웅을 노려보면서 눈을 부라리는 장면도 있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황대웅이나 황세웅이 왔을 때 딱히 황건웅의 샷에서 특별한 감정이나 분노의 설정이 들어가지 않았던 걸 보면 직접적인 원인은 형제들에게 있던 게 아니라는 거죠. 외부에 있는 인물입니다. 건웅은 깨어나면서 왜 눈물을 흘렸을까요? 방기호 때문인 것으로 보입니다. 방기호는 무능하고 적자투성인 회사 경영을 빌미로 황씨 일가를 몰아내고 경영권을 자신이 가지려고 했던 게 아닌가 싶죠. 어릴 때부터 지켜본 아이들이니 두 형제가 허술하고 무능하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럼 황세웅은 아무런 잘못이 없는 걸까요? 방기호가 회사의 경영을 망가뜨리는 과정에 황세웅을 내세웠고 그걸 빌미로 황세웅도 주총에서 해임하려고 한 걸로 보입니다. 소심한 콤플렉스 덩어리인 둘째 황세웅은 아마도 사장이라고 하는 자리에 눈이 멀어서 꼭두각시가 된 것으로 보이죠. 특별감사회 때 기저귀 갈아주던 게 나였는데 아참 이제는 사장이었지 라고 이 말에는 교묘한 자극이 담겨 있죠. 열등감과 콤플렉스를 가진 인물의 욕망을 자극하는 워딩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너 사장이야. 네가 이제 사장이야 라고 우쭈쭈 하는 거죠. 건웅을 밀어내고 네가 사장이야 라고 하는 황세웅의 그 둘째 묘한 콤플렉스를 자극하는 말입니다. 교묘하고 또 영악한 인물이죠.
방기호가 볼 때 가장 경계해야 될 인물은 누굴까요? 아마도 황대웅이겠죠. 더 이상 사고치지 말고라고 대웅을 의도적으로 경계한 것도 대웅을 갈라놓으려고 더 이간질을 했던 게 아닌가 싶습니다. 대웅은 두 형들과 반대로 경영 능력이 있죠. 그 어려운 회사 경영 상황에서 4천억짜리 운동장 수주를 따내기도 했으니까요. 황대웅이 황세웅을 향해서 분노를 했었지만 마음 한구석에는 형제에 대한 마음도 있는 걸로 보입니다. 형들과 달리 대웅은 그릇도 크죠. 신차일이 그토록 미워했을 때도 편법을 동원해서 해코지하지는 않았었습니다. 황세웅이 제이빔스를 사기당했을 때 황세웅을 위로했었고 형 건웅이 회복됐다고 하니 찾아갔던 것도 보면 대웅은 그릇이 크죠. 회사를 살릴 경영권자 그릇입니다. 두 사람은 대웅을 눈엣가시로 미워했는데 대웅은 회사를 생각하고 또 형들을 그나마 생각하고 있었던 걸로 보입니다. 방기호 눈에는 가장 능력이 없는 건웅과 세웅이 회사를 위기로 몰아가게 되면 황씨 일가를 그걸 빌미로 해서 몰아내고 차지하려고 했는데 대웅이 거슬리죠. 사고가 생기는 즈음에 건웅은 어느 정도의 진실을 알게 되지 않았을까요? 방기호가 아마도 건웅에게 진심을 드러냈을 것으로 보입니다. 방기호가 무능하고 쓸모도 없는 너희 같은 것들 뭐 그런 식으로 진심을 드러냈겠죠. 그런 방기호의 진심을 사고 즈음에 알게 됐던 건웅이었기에 눈물을 흘렸던 걸로 보입니다. 아니 어쩌면 또 방기호가 저지르는 어떤 비리도 어쩌면 건웅이 알고 있었던 건지도 모르겠고요. 세웅은 방기호의 음모에 간접적으로 참여를 했던 걸로 보입니다. 주체적으로 뭔가를 꾸민 게 아니라 꼭두각시같이 이용당한 거죠. 건웅이 깨어나고 의식이 돌아오면서 방기호가 건웅을 제거하려고 했고 그 죽음의 단서를 일부러 흘린 걸로 보이죠. 당연히 그 물건의 주인이 황대웅인 걸로 오해하게 만들고요. 거친 이복동생의 원한과 욕망이라고 그렇게 덮어씌우기에 좋으니까요. 그렇게 되면 뭐 세 사람 다 처리하게 되는 거죠. 결국 그 과정에서 방기호의 비리를 찾아내는 게 황대웅과 신차일이 되겠죠. 이복 동생을 놀리면서 키득거리는 건웅이나 세웅은 확실히 커다란 건설회사를 운영할 그릇들은 못 되죠. 그 틈을 방기호가 파고든 걸로 보입니다. 형들을 향한 분노를 일갈하던 대웅이었는데요. 그건 마치 건웅을 죽인 범인으로 보이게 하려고 했던 드라마상의 어떤 트릭이 아닌가 싶습니다. 진짜 마음엔 그래도 가족이라는 생각을 하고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영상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리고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여러분의 생각도 댓글로 남겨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지금까지 18.5도였습니다. 또 뵙겠습니다.